안녕하세요. 마곡사 총각입니다. 로또자동 1198회 6장 사왔습니다. 오늘은 빼빼로데이 로또 사러 갔다 왔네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빼빼로 대신에 로또를 사왔네요. 총각이라 줄 사람이 없네요. <laughs> 저 줄 사람도 없고요. 그래서 우연히 로또를 사게 됐네요. 또 2번 잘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시나? 크게 보여드려야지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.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빼빼로데이 자동 번호들을 1등 번호 뽑아가세요. 저번 주에는 5천원짜리 하나 됐네요. 7장 사고 주말에 안 샀습니다. 더 안 샀습니다. 잘 안 산 것 같아요. <laughs> 4번. 오늘은 좀 일찍 퇴근했네요. 좀 슬프네요. <laughs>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, 형님들. 예. 뭐도 할 말 없네요. 드릴 말도 없고. 아, 피곤하네요. <laughs> 피곤해서 일찍 좀 퇴근했습니다. <laughs> 가슴이 아프더라고요. 안 하던 잡기를 했더니 <laughs> 어우, 가슴이 알이 배겼네요. <laughs> 아, 웃겨. 웃기네요, 제 몸. 발바닥은 다 굳었는데 나머지는 다 물렁살이라. 6번. 요 근래 돼선 발냄새도 나고, 어우, 어제 일하다 보니, 어제 그저께 참 집에서 일하다가 회사에서 신던 신발을 신고 일했는데 속이 다 썩었더라고요. 아유, 왜 발냄새가 나 했더니 아우, 속이 다 썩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새로 하나 샀지유. 짜잔. 내일부터 신을 운동화. 안전하지, 안전화. <laughs> 희한하더라고요. 완전 거의 운동화처럼 생긴 안전화. 여기 뭐 있더라고요. 이건 옵션 선물로 주나봐요 요즘은. 잘 됐네요. 내일 아데나 차고 해야겠네요. 팔에다. 팔도 아픈데. <laughs> 즐거운 한 주 로또와 함께 즐거운 생각하며 보내십시오. 안전하시고요. 안전하게 한 주 보내세요, 형님들. 파이팅!